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A형 여자, B형 남자 이별 후 재회 방법입니다. 연애를 하면서 서로 잘 맞는구나 라는 내 인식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렇게 안 되는 이유는 큰 스트레스를 서로에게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기에는 처음부터 성향이 다르다 라는 내 인식을 서로 하게 되는 거죠. A형 여자는 사실 남자가 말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뭔가 나를 맞춰주길 바랍니다. B형 남자는 여자가 나의 자존심을 높여주기를 바라고 오히려 깎아내리게 행동하지 않기를 원하죠. 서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재회를 해서 노력을 해서 맞춰 나가고 싶어진다라는 내 인식이 되도록 상대방의 내신경 자극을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처를 한다면 재회 성공 가능합니다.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